16강에서 수비 세계 챔피언인 프랑스를 제압한 주장 화강암 샤카는 스위스도 유로 2021에서 스페인을 제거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이것이 과신입니까? 샤카의 흥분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공식 시간 90분 만에 가브라노비치에게 3-3의 점수를 설정하기 위해 결정적인 패스를 던진 것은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. 수비 세계 챔피언이 되기 전에 스위스는 8강에 진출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들은 3-1로 무너졌지만 지난 10분 동안 연장전을 강제하기 위해 두 번 연속 득점했습니다. 그리고 11m 지점에서 얀 좀머는 킬리안 음바페의 결정적인 페널티를 구했을 때 영웅을 연기했습니다. 1954년 월드컵 이후 메이저 토너먼트에 8강에 진출하지 못한 스위스에게는 역사적인 승리였습니다. 세르단 샤키리 또는 화강암 사카와 같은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이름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위스는 여전히 매우 약한 것으로 간주되는 그룹이지만 서로 결합하여 타협하지 않는 싸움 의지를 보여주면 예측할 수 없게 됩니다. 코치 블라디미르 페트코비치의 인상도 매우 중요합니다. 2014년 팀을 보유한 이래 지금까지 이 리더는 2018년 월드컵, 유로 2016, 그리고 현재 유로 2021의 8강전에서 조별리그를 통해 지속적으로 그들을 이끌었습니다. 그 안정성은 확실히 우연이 될 수 없습니다. 블라디미르 페트코비치, 이 학생들에게 심어준 의지와 자신감은 학생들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도록 돕습니다. 그것은 루이스 엔리케와 그의 학생들이 가볍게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. 이번 유로 2021에서 스페인은 국내외 언론에서 잉크를 많이 소비하는 화제다. 성능면에서 2012년 이후 처음으로 메이저 대회 8강에 진출한 것은 성공으로 봤다. 그러나 그 뒤에는 수많은 문제가 있습니다. 이 토너먼트에서 스페인은 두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의 무력한 무승부와 한 골만 득점한 후 그들은 두 골을 기록하는 연속 두 경기로 폭발했습니다. 크로아티아전에서 걸작 발리를 세운 모라타는 많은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나무다리라는 레이블을 피할 수 없었다. 그리고 슬로바키아에 대한 절대적인 승리가 상대의 실수를 얼마나 잘 처벌하고 있는지 증명한다면 크로아티아와의 질식한 경기는 라로하 수비의 두려운 집중력 부족을 보여주었다. 물론 실수도 있고 교훈도 있습니다. 또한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한 불안정한 순간 때문에 루이스 엔리케와 그의 학생들은 다른 눈으로 스위스를 다른 시각으로 다른 접근 방식으로 상대를 훨씬 더 존중해야 합니다. 1/8라운드에서 골비가 내린 후 두 팀이 긴밀하고 더 개선적인 경기가 될 것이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. 예측 1-1 스페인의 페널티킥으로 승리.